안녕하세요. 별종 하이브리드 혼종 몸소리말 조아라의 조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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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아라입니다. 반갑습니다. 광대라고 하는 것은 제일은 인물치레, 둘째는 사설을 치레, 그제차 득음이요 그제차 얼음새라. 판소리 움직임 탐구는 아직은 미안일지도 모르지만 탐구하는 과정 자체를 있는 그대로 관객과 나누려고 합니다. 아니 그것, 아니 그것, 회전. 축의 다리가 중요하다.
사람은 숨이 멈추면 죽는다. 생사의 기로에 놓인 사람의 호흡은 바로 이런 호흡일 것이다. 극대화된 날숨으로 소리를 내보자.
웃음은 기쁜 것일 수도 있고 우울한 것일 수도 있으며 친절한 것일 수도 있고 화내는 것일 수도 있으며 나를 살릴 판소리 움직임 탐구는 조아라 탐구. Drop the beat!
다 쉬워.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흥보가 좋아라고 괴도 짝을 더럽고 남은 도로 하나가득.
판소리 움직임 탐구를 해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듯이 판소리의 판은 사람들과 호흡을 주고받으며 하나의 판을 만든다라는 걸 지향하는데 공연은 비대면이 됐고 관객들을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영상으로 관객과 만나는 걸 시도하는데 이래서 진짜로 판소리 움직임 탐구가 되겠느냐 이 말이죠. 이렇게 판소리 움직임 탐구는 지속적으로 과정 중심의 탐구를 거쳐 변화의 과정을 추적하고 차후엔 책으로도 발표할 예정이니까요. 이 지난한 과정을 애정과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